디지털 미래 전략포럼 정책토론회가 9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렸습니다. 이번 토론회는 최형두 국회의원과 정동영 국회의원의 주최로 열렸으며 디지털 미래와 인공지능 전환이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. 이날 토론회에 참석한 전문가들은 AI 등 디지털 관련 법제화의 속도를 내야 한다며 법과 체계를 정비해 불확실성을 줄여야 관련 기업과 산업이 더욱 활력을 찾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토론회에 함께 참석한 국회의원들도 의견에 적극 공감하며 더욱 속도감 있게 입법을 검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
전략 하나만큼은 세계 최고가 되어서 오로지 실행만 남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연구를 모아 나가고 그렇게 연구 모아 주시면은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또 여야가 협치할 수 있는 좋은 단초라고 생각하니까 함께 힘을 모아서 여러 가지 지적해 주시고 구체적인 실행계획 만들어 주시면은 거침없이 밀어나가겠습니다.